봄날의 눈 건강 챙기는 방법. 결막은 각막 주변을 둘러싼 투명하고 부드러운 조직으로 위아래 눈꺼풀 안쪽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외부 물질에 직접적으로 노출된 조직이어서 쉽게 자극을 받습니다. 원인에 따라 증상이 다릅니다. 결막염은 가려움, 이물감, 분비물, 눈물 흘림, 충혈, 안구 통증, 결막 부종 및 눈꺼풀 부종과 같은 증상들의 조합으로 발생합니다. 알레르기 결막염의 경우 분비물은 투명하고 끈끈한 특성을 보이지만 바이러스 또는 세균 감염과 같은 원인에 의한 결막염은 누렇고 고름 같은 분비물과 함께 충혈이 심한 것이 특징입니다. 결막염이 발생했을 때는 방치하지 말고 안과 검사를 통해 원인을 정확히 감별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결막염으로 진단되면 결막의 알레르기 반응을 감소시키는 안약을 사용하고 인공 누액으로 항원의 농도를 낮춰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눈을 비비면 더욱 가려움이 증가하고 각막의 상처 및 감염의 위험도 있으므로 가급적 안약으로 조절하여야 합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날엔 인공 누액으로 표면을 씻어주세요. 미세먼지는 눈물막을 약화시키고 마이봄샘의 기능장애를 일으켜 건조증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또한 미세먼지는 항원으로 작용하여 알레르기 결막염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 물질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미세먼지가 많은 날, 눈이 따갑거나 가려움이 발생한다면 인공누액을 자주 사용하여 안구 표면을 씻어줘야 합니다.